항쟁의기관차 10월호 역풍 중 정세. 무제한 통화 스와프로 심화되는 경제 예속의 올가미. 9월 14일 빈 유엔 사무국 및 국제기구 주재 조선 상설대표부는 공보문에서 최근 미국은 국제원자력 기구관리 이사회 회의를 계기로 우리의 핵보유를 불법으로 매도하면서 비핵화를 운운하는 엄중한 정치적 도발을 또다시 감행했다며 국가의 최고법, 기본법에 영구히고 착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핵보유국 지위는 불가역적인 것으로 되었으며 더욱이 30여 년 전부터 우리와 공식 관계를 맺지 않고 있는 국제원자력기구는 핵무기 전파 방지 조약 밖에 존재하고 있는 핵보유국의 내정에 간섭할 아무런 법적 권한도 도덕적 명분도 없다고 피력했다. 반면 9월 23일 이재명 대통령은 80차 유엔 총회에서 교류관계 정상화 비핵화의 앞글자를 따서 AND를 중심으로 한 포괄적인 대화로 한반도에서의 적대와 대결의 시대를 종식하겠다고 연설했다. 9월 25일 트럼프 미 대통령이 한국의 대미 투자 3,500억 달러에 그것은 선불이라 밝힌 데 이어 같은 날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 상무장관 러트닉이 대미 투자 금액을 늘려 일본의 5,500억 달러에 가깝게 만드는 방안을 제시하고 일본과 동일한 조건을 한국도 수용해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고 보도했다. 앞서 대통령실 기획재정부는 9월 14일 관세 후속 협상 과정에서 미 재무부의 무제한 통화 스와프 체결을 제안했다. 이재명은 상업적 합리성을 바탕으로 양국의 이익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논의가 진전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다. 10월 2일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9월 30일 공개된 인터뷰에서 전체적인 협상에 관해 크게 비관적이지 않다. APEC 정상회의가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 한편 9월 30일 미한 정부 대표단은 조지아 사태를 계기로 미 비자 제도 개선 등 대미 투자 기업인의 미국 입국 원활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미한 상용 방문 및 비자 워킹그룹을 출범시켜 1차 회의를 진행했다. 회의에서 기업의 활동 수요에 따라 B1 ESTA 단기 비자로 가능한 활동을 명확히 하는 데 합의했다. 10월 1일 미한 재무당국이 부당한 경쟁 우위를 목적으로 한 환율 조작을 금지한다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환율 합의를 공개했다. 미 재무부는 한국 정부가 외환시장 안정을 목적으로 국민연금과 650억 달러 규모의 외환 스와프 계약을 맺은 것을 인위적 개입으로 보고 있다. 더해 한국은 현재 분기별로 공개하는 외환시장 개입 내역을 대외 비공개를 전제로 미 재무부의 월 단위로 제공하기로 했다. 10월 4일 산업통상 자원장관 김정관이 미국을 방문해 러트닉을 만났다. 한편으로는 10월 5일 7일 8일 9일 강훈식 비서실장, 위성락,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이 주재해 연쇄적으로 관세 협상 후속 회의를 진행하고 구윤철 부총리, 김정관이 회의에 참석했다. 10월 9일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김정관 장관이 4일 방미한 것에 대한 보고가 있을 것 언제까지 끝내겠다, 혹은 극적 전환점이 있다 이런 건 아니라고 언급했다. 이재명은 방미 전 자신의 소셜미디어와 10월 1일 국군의 날에 자주 국방을 강조하고 전시 작전권 회복을 공언했다. 반면 9월 30일 방위사업청은 항공통제기 2차 사업 최종 기종으로 미 방산업체 L3 해리스의 글로벌 6500을 낙점했다. 미국의 국방비 증가 압박 상황에서 이재명 정부가 초고가 미 국무기를 도입한 첫 사례다. 앞서 공군은 글로벌 6500의 신뢰성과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평가했다. 총 사업비는 3조 975억 원, 사업기간은 2032년까지다. 더해 이재명 정부는 2030년까지 34조 원 상당 미국산 무기 구매 리스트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여기에는 4조 5천억 원 상당의 F-35A 20대 추가 도입을 비롯해 F-15K, KF-16 전투기 성능 개량, 장거리 함대공, 유도탄 도입 등이 포함될 것으로 보인다. 방위산업청은 대통령 전용 헬기 4대 도입을 위한 8,700억 원 규모 지휘 헬기 투사업을 본격 착수했다. 후보 기종으로 미국의 프랑스, 이탈리아 업체들이 입찰한 것으로 알려졌으나 미 방산기업이 유리하다는 전망이다. 트럼프는 8월 미한 정상회동에서 미국의 뛰어난 군사장비를 많이 구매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고 언급한 바 있다. 10월 29일 미한 정상회담 후 통상 안보 협상이 타결됐다.